주니토니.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네? 준이, 갑자기 호랑이 가면은 뭐야?
<laughs> 올해를 상징하는 동물이 호랑이래. 그래서 한번 만들어봤어. 어때? <laughs> 멋지지?
그럼 호랑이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어? 내가 알려줄까?
호랑이는 날카로운 이빨과 발톱, 튼튼한 다리로 빠르게 달려 먹이를 사냥하는 동물의 왕이지. 높은 나무도 펄쩍 뛰어 단숨에 오르고 수영도 무척 잘해. 사는 곳과 종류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몸무게가 400kg인 것도 있대. 어른들보다 몇 배는 큰 거지.
그리고 나는 빛이 없는 깜깜한 밤에도 잘 볼 수 있어. 어둠 속에서도 사냥을 할 수 있지. <laughs>
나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호랑이 몸에 그려진 이 멋진 무늬 말이야. 사람의 지문처럼 호랑이마다 모두 달라서 서로를 구별할 수 있어.
나는 혼자 살면서 사냥도 혼자 해. 내 몸의 무늬는 숲이나 초원의 풀과 나뭇가지랑 비슷하기 때문에 적들의 눈에 덜 띄고 사냥을 할 때는 몰래 가까이 다가갈 수 있지. 이야!
아이, 그런데 가족하고 안 살고 왜 혼자 살아?
아, 호랑이는 주로 혼자 생활하다가 아기를 낳을 때쯤 짝을 지어 함께 생활하는 동물이야. 아기 호랑이들도 태어난 지 몇 년이 지나면 스스로를 책임지며 혼자 살아가지.
오, 정말 씩씩하다.
어? 저 호랑이는 많이 급했나 봐. 나무에 오줌을 싸네. <laughs>
아, 이건 자신의 영역을 다른 동물들에게 알리기 위해 표시를 하는 거야. 나무에 발톱 자국을 새기거나 잘 보이는 곳에 똥을 싸놓기도 한대.
어, 그건 몰랐네. <laughs>
여긴 내 땅이야. 모두들 잘 알아두도록 해. 어흥!
어, 응. 에휴, 이런 호랑이가 점점 사라지고 있다니 걱정이야. 옛날에는 우리나라를 비롯한 세계 여러 나라에 많이 살고 있었다는데 지금은 숲이 훼손되어 집과 먹이를 잃고 사람들이 사냥을 해서 수가 많이 줄었대.
그렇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 준이. 사람들이 이런 상황에 관심을 갖고 호랑이를 보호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연구하고 있어.
정말 다행이다.
그런데 주니, 언제 이렇게 호랑이 박사님이 된 거야? 나보다 더 많이 알고 있네.
호랑이해를 맞이하면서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지. 토니, 우리 올해는 호랑이처럼 씩씩하고 멋지게 지내자.
<laughs> 그래, 좋아. 어흥! <laughs>